이부키 스우파 콘서트 불참 논란 완벽 정리. 월드 오브 스우파 우승팀 오사카 오조갱의 리더 이부키. 오사카 오조갱은 이부키가 스우파를 위해 직접 멤버들을 찾고 모아 결성시킨 일곱 명의 멤버로 만들어진 팀. 현재 오조갱의 매니저가 중간에서 팀의 분란을 만들고 돈을 채가려고 했다는 정황이 나오고 있는데 그 매니저가 이부키의 남친이고 이부키도 매니저와 행보를 함께함에 팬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음. 스우파 콘서트는 구월 육일과 칠일 서울 콘서트부터 시작하는데 육일에 쿄카의 대만 스케줄이 공개되면서 팬들이 쿄카가 정말 같은 날 콘서트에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 문의를 했고 주최 측은 확인 후 쿄카의 스케줄이 있는 것이 맞고 그로 인한 환불을 해주겠다고 말함. 이때까지는 주최 측만 욕을 먹고 있었지만 알고 보니 이것 또한 오조갱 매니저가 중간에서 소통을 원활하지 못하게 했던 거였다는 게 주최 측의 입장. 쿄카를 포함한 오조갱 육 위는 이에 대해 방송 촬영 중에도 촬영 종료 후에도 매니저로부터 출연료가 지급되지 않거나 문의에 답변이 없는 상태가 계속되었고 이 오퍼가 있어도 매니저를 통해 공유받지 못했고 무산되었다. 루트 오십구의 연락을 통해 처음으로 매니저와 투어 측의 협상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것에 대해 이부키와 장시간 이야기를 나눠 매니저를 해임하고 콘서트에 전원 참여하기로 결정하였으나 결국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은 것이라고 오조갱 공식 인스타를 통해 입장문을 냄. 오조갱 멤버들 사이에서는 돈독한 신뢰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주최 측만 욕하던 팬들은 큰 충격. 이부키랑 십오 년 절친이고 이부키 복귀를 돕고자 스우파 참여했다던 쿄카가 멤버들 편에 섰다는 것은 엄청난 충격. 서울 콘서트에 이부키의 건강 문제로 불참한다는 소식이 있었을 당시 팬들은 주최 측과의 내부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을 생각했고 이부키 역시 팔 일 주최 측이 불합리한 계약 요구와 멤버들과의 불화를 조장하는 행동을 했음을 폭로하며 앞으로의 콘서트는 참여할 수 있도록 주최 측에 협조를 부탁하는 입장문을 내어서 팬들은 주최 측만을 향해 분노하였었음. 하지만 다음날 오조갱 멤버들의 입장이 나온 뒤에는 이부키를 향한 분노로 돌아서고 있음. 주최 측이 입장문에서 밝히길 이부키가 콘서트 합류를 위해 내건 합의 조건은 앞에서의 합의를 무효화하는 것, 즉 매니저를 해임하지 않고 다시 매니저와 계약을 체결하는 것임. 하지만 나머지 여섯 멤버는 그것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부키의 콘서트 불참을 피할 수 없다는 입장. 현재 쿄카를 포함한 여섯 명의 입장문이 오조갱 인스타에서 돌연 삭제되었는데 쿄카가 현재 자기들 여섯 명은 인스타에 접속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본인 인스타에 글 올림. 아마 오조갱 공식 인스타는 이부키가 관리하던 계정이라 이부키가 비번을 바꿨을 가능성이 큰 상태. 이렇게까지 하는 이부키에 대해 팬들은 또다시 분노. 애초에 이부키에 대한 신뢰보다는 쿄카에 대한 신뢰가 강한 팬덤이고 이부키는 쿄카의 절친이라 감싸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음. 설령 이부키 남친만의 잘못된 행동이었더라도 남친의 잘못된 행동을 감싸기 위해 쿄카와의 우정에 금을 내 쿄카 눈에 눈물 나게 하고 팬들의 신뢰까지 저버린 이부키에 대한 팬들의 분노는 점점 커질 예정으로 보임.